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언약 누리는 축복의 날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언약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누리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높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같이 응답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67절에서 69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아멘. 읽어드린 말씀으로 유대지파와 시온산을 선택하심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78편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아삽의 교훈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구원 역사의 관점으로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일 살펴볼 말씀은 시편 78편의 결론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에브라임 지파 대신에 유다 지파를 선택하신 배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했습니다. 요셉은 르우벤의 죄를 인해서 대신 장자의 지위를 받아 두 몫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 에브라임 지파는 초기 가나안 정착 시에 지도자였던 여호수아, 또 나중에 최고의 선지자 중에 하나인 사무엘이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가나안 땅 정복할 때 성소를 실로에 두었는데 그 지경도 에브라임 땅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요셉의 장막은 에브라임 지파 내에 있는 실로의 성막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에브라임 지파가 하나님께서 버리셔서 이스라엘 내에서 지도권을 행사하지 못하게 되었음을 의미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이었지만 영적으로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후 메시아의 혈통으로 다윗의 왕계가 유다 지파에서 나왔습니다. 또 시온산은 예루살렘 남동쪽의 구릉입니다. 이곳을 다윗이 점령하게 되었고 이후 성을 세우고 하는 동안에 다윗 성이라고 부르게 되었고 이후 하나님의 언약궤가 안치되었고 솔로몬 시대에서 성전이 건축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택으로 된 것을 말하며 유다 지파와 다윗 왕의 정토성을 지지하게 만드는 의미입니다. 그의 성소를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그곳 성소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성전과 같이 영광이 돼서 찬양합니다. 시편 78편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구원 역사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가 이렇게 유다 지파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게 되었는지 살펴보므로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붙잡을 언약, 우리가 잘해서 또는 잘못해서 바뀌는 것이 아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선택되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선택하신 그 응답을 누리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에게 세계의 복음화에 중요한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중요한 이유가 우리 성도들 개인으로 또 가정의 현장에서 또 업의 현장에서 또 교회 현장에서 또 실제 지역의 현장에서 발견되어지고 누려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2025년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언약이 2025년 우리 성도들의 개인과 가정과 현장과 특별히 교회에 그대로 성취되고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말씀, 이 복음이 우리 성도들의 개인과 가정과 현장과 교회에 또 지역 현장에 세계복음화 현장에 응답되고 성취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그 초대교회의 그 응답의 역사가 우리 신봉중앙교회에 일어나게 하옵시고, 하나님, 성경 읽기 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금보다 귀하고 꿀보다 단 하나님의 말씀이 체험되게 하옵시고, 성취된 하나님의 말씀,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 성취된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는 그 응답이 우리 성도들에게 누려지게 하시며, 정시기도 운동을 통해서 말씀 통해 주어주시고 말씀을 통해 주셨던 중요한 기도 제목들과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방해하는 모든 흑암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개인과 가정과 현장과 교회에 임하는 증거의 응답들이 밝히 누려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또 지난주 강단을 통해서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이 말씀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이 밝히 누려지게 하시고 독생자를 내어주시고 나를 구원하신 만큼 하나님의 자녀 소중한 나, 또 소중한 성도들 발견되고 누려지게 하옵시며, 그리하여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그 응답들 성도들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와 성도를 놓고 기도합니다. 신봉중앙교회 하나님 부흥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전도 운동의 중요한 응답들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 성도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과 영력, 지력, 재력, 경제력, 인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 이루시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고 도리 넉넉히 이기는 응답의 증거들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섬소 원로 목사님과 문은 사모님 기억하시고 그 후대들과 가정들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서요한, 조세나, 하진, 하민, 서정원, 서봉년, 지훈, 지연들 축복하시고 복음의 명문과의 응답들 누리게 하시며 서금성 목사님, 문은 사모님 연로하심으로 고통당하지 않게 하시고 모세같이 출입이 자유롭고 눈이 어두워지지 않는 그 응답, 하나님 맡긴 사명 이루실 때까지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정은한 장로님 기억하시고 정재원, 이도희, 정다솔, 정다은, 정재용, 이지연 그 후대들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주시는 활적 복음의 명문가의 응답들이 누려지고 응답되게 하시고 또 강건한 붙잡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있는 교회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교회를 섬기고 또 목회자를 섬기는 중요한 응답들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후대에게 증거 응답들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임명수 장로 기억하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든든히 서게 하옵시고 하나님 또 특히 건강을 붙잡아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지고 정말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응답들 누리게 하옵소서. 신복순 권사님, 하나님 또 강건함 붙잡아 주옵기를 간구합니다. 연로하심으로 고통당치 않게 하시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중요한 사명들 또 후대를 놓고 기도하고 또 교회를 놓고 기도하고 또 동명을 놓고 기도하는 중요한 응답들을 보게 하시고 후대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김신호양이, 김욱, 박순주, 김재욱, 김재현, 김재환, 김재은 그 아들 내외와 또 손자들을 기억하시고 할머니를 주옵소서. 또 김누리, 김미리 자매 기억하사 하나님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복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 맡겨주신 또 중요한 배필을 만나서 하나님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 김용옥 권사님 하나님 복을 주사 또 올 한해 여전도 회장으로 섬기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갑절의 영감을 더하여 주옵시고 또 자녀와 후대를 놓고 오랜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전명후, 조혜영, 지현, 지은, 지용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증거를 주옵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하는 전종현 자가면역 결핍증 오랜 투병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 하나님이 아시오니 구하지 아니한 모든 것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원윤 집사님 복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개인과 또 가정과 법에 하나님의 증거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노권형, 지환, 지우 주님께서 복을 주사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와 응답들을 누리게 하옵소서. 김정희 성도, 김정희 권사님, 또 김용희 성도님 하나님께서 복을 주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김용희 성도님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김정희 권사님 또 기도하는 가운데 가정복음화의 응답들 누리게 하옵소서. 김선신 권사님 강건함 붙잡아 주옵시고 하나님 그 남아있는 사명 가정복음화 또 후대복음화의 중요한 응답들 누리게 하옵소서. 권성민 청년, 권성민 형제 또 <clears throat> 일본에 가서 파견 근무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외롭지 않게 보호해 주옵시고 그 처가 식구들을 복음화하는 중요한 응답들 누리게 하옵시고 또 가정과 또 기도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 함께하는 증거 응답들 주옵소서. 또 석한솔 하나님의 복을 주사 하나님 말씀을 그 영혼과 마음에 뿌리내리게 해주사 하나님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석경균, 박윤희, 석수빈 하나님 그 가정 하나님 앞으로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한소리가 거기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공준, 공윤 기억하여 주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듣고 예배 중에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은혜와 그 말씀이 영혼에 새겨지는 중요한 응답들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공명희 권사님, 권병열 장로님을 기억하시고 특별히 권병열 장로님 또 교모세포종 뇌암으로 투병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증거를 주옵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순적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영예 권사님 학자의 기와 혀를 주셔서 궁핍한 자를 어떻게 도울 줄 알게 하시고 자녀들 가정이 믿음으로 세워지며 재능대로 쓰임받게 하시고 에스골 골짜기 마른 뼈들이 말씀으로 군대를 이룬 역사로 세워지게 하시고 새벽의 이슬 같은 젊은 청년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권주리 사모 말씀 성취의 증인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깊이 알고 체험케 하옵소서.
김영학 장로님, 이규숙 권사님 가정과 또 대한명인 금성세탁소 하고 있는 업 위에 하나님의 증거를 주옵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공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시고 자들 가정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시고 교회 재정 등 감당할 수 있도록 빛의 경제를 열어 주옵소서. 서정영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응답 누리게 하시며 2050년 한 해 서정영 권사님 가정에 믿음, 소망, 사랑의 성령 충만함과 박수연, 선주, 지은, 태근, 신상수, 이윤아, 신한율, 신유한 예수 정접하는 응답들 누리게 하옵소서. 이강인 권사님, 하나님 매일 가정 예배 드리게 하시고 또 올해 성경 2독을 넘어서 다독하고 또 정독하는 응답을 누리게 하시며 교회와 목사님과 성도님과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김한숙 집사님 교회에 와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김주일, 형진, 지훈, 지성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김진숙 권사님 그 가정과 또 산업과 또 현장에 하나님 증거를 주옵시고 김덕식, 김민주, 마셜, 김시민, 고원민, 김도화 가정복음화 되어지게 하옵시고 아침과 저녁 기도와 성경 읽기 계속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시고 예배 전 찬양 준비원으로서 역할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올 한 해 여전도의 부흥을 위해 예수님한테 사랑받을 일들을 계획하고 추진하게 하옵소서. 김은성, 모든 생각으로 기도하는 마음과 의지를 가지게 하시고 가정과 가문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이루어질지 보이지 않아도 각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시며 은성가 있는 현장의 장소와 시간까지 하나님의 계획이 하심을 항상 기억하고 선택할 때 말씀을 따르게 하옵시고 김영은 영은이가 준비하고 있는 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계 복음화할 중요한 통로와 발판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서 세상을 바꾸는 아티스트로 문화산업을 이끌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취에 나아가실 영적 사실을 믿고 나아가게 하옵시고 영원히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같이 기도할 수 있는 평생의 친구와 동반자를 만나게 하옵소서. 김은태, 공부, 운동, 학교생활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하게 하옵소서. 은양이가 있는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증인되게 하시고 은양이를 통해서 서울 당곡초등학교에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기도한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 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산업과 후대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임마누엘 누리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